안녕하세요. 제가 오늘 아스트라제네카 코로나 백신을 맞고 왔습니다. 그래서 짧게 그 후기, 백신 접종 후기를 좀 남겨볼까 해서 어, 녹화를 하게 됐습니다. 어, 요즘 뭐 아스트라제네카에 대한 그, 어, 부작용에 대해서 언론들이 많이 얘기를 하는 것 같죠. 그래서 얘기를 많이 하고 있는데, 어, 저는 빨리 맞고 싶었거든요. 그래서 어, 내심 약간 저도 불안한 게 있어, 두려움이 있었는데 지금은 맞고 나니까 후련합니다. 그래서 빨리 맞기를 잘했다. 뭐, 어, 제가 한 열흘 전인가요? 그 이제 노쇼가 좀 있다고 그래서 예비 순번에 올려놓으면 그 잔여 백신이 있으면 맞을 수 있다고 그래서 제가 동네 몇 군데 그 예비 순번에다가 올려놨습니다. 근데 오늘 아침에 드디어 병원에서 연락이 와서 어 제가 어 예약 시간이 십사 시였는데 네, 시간에 맞춰서 갔습니다. 그래서 백신을 맞고 왔고요. 어, 음, 병원에 먼저 가니까 이제 그 발열 체크하고요. 예, 발열 체크해서 정상이고, 그 다음에 문진표를 작성을 합니다. 표 내용에는 이제 개인정보 동의라든지, 그 다음에 뭐 코로나 검사를 한 적이 있는지, 백신을 맞은 적이 있는지, 어, 그 다음에 뭐 알러지 반응이 있는지, 그 다음에 뭐 지금 현재 복용하는 약이나 뭐 그런 것들이 있는지, 뭐 간단하게 그런 거 체크하고 사인하고 이제 간호사한테 내면 순번에 맞춰서 이제 맞습니다. 그래서 제가 열한, 십삼 시 오십 분 정도에, 어, 제가 이제 순번이 돼서 접종을 했습니다. 이제 뭐, 어, 접종, 바늘 찌르는 동안, 찌를 때 그때만 조금 따끔하고 크게 뭐 불편한 거 없었습니다. 그리고 이제 접종하고 나면 한 십오 분에서 한 이십 분 정도, 삼십 분 정도 이게 그 경과를 보고, 어, 가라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잠깐 병원에 머물렀다가 십오 분 지나서 이제 집에 왔는데, 어, 그 이제 한 십오 분 정도 기다리는 동안 주사 맞은 부위가 약간 뻐근함이 조금 올라오더라고요. 그러다가 한 이십 분, 삼십 분 지나니까 그 뻐근함이 좀, 어, 조금씩 강해지더라고요. 지금 시간이 한 다섯 시 정도 됐는데, 지금은 뭐 불편함이 전혀 없습니다. 뭐 뻐근한 것도 없었고, 집에 와서는 약간 그 식은땀 같은 게 좀 나더라고요. 그래서 음, 지금은 뭐 크게 뻐근함도 그렇게 뭐 크게 느낄 정도는 아니고, 예, 그래서 어, 뭐 지금은 뭐 마음도 편안하고 빨리 맞기를 잘했다 그런 생각이 들고요. 어, 그리고 병원에서 이제 백신 접종을 하고 나니까 백신 접종 확인서라는 걸 이렇게 주더라고요. 그래서 이것도 받아왔습니다. 언제 맞았고 뭐 그 백신은 뭔지, 어느 병원에서 접종을 했는지 뭐 그런 것도 있고, 그 다음에 중요한 거는 이 차 접종 예약일이 잡힙니다. 자동으로 이렇게 일 차를 맞게 되면 십사 주 후에 맞는다고 하니까요. 그래서 저는 팔월 십이일 날 이 차 접종을 하는 걸로 이렇게 그 예약일이 딱 잡혀 있습니다. 그래서 빨리 뭐 어디 사람 많은 데 가면 좀 불안하고 그런데 일 차 접종해도 그 항체나 이런 것들이 어느 정도 생긴다고 하니까 조금 마음이 편해진, 편해진 느낌이 있고요. 그래서 병원에서 이제 그 예방접종 안내문 해서 이렇게 증상에 따라서 어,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대한 안내문도 주고, 그 다음에 뭐 이렇게 통증 같은 게 있으면 진통제를 먹으라고 하는데 타이레놀을 권하더라고요. 다른 진통제보다는 약간 뭐 그 안 맞는 게 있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타이레놀을 먹으라고 의사가 그렇게 어, 권장을 하더라고요. 그래서 저도 오다가 타이레놀 사올까 고민했는데 사진 않았습니다. 왜냐면 크게 불편함도 없고 현재 뭐 편안하고 뭐, 어, 다른 증상들도 없고 그래서 지켜보다가 뭐 사도 될 것 같습니다. 뭐 안 먹어도 되지 않을까 저는. 그 다음에 여기 보면은 뭐 주의사항 같은 거 뭐 이렇게, 어, 이런 것도 이렇게 좀 같이 줬는데요. 또 뭐 언론에서 그 부작용 얘기를 많이 해서 어, 내심 걱정했는데 맞고 나니까 마음이 편안하고요. 여러분들도 빨리 맞고, 예, 그래서 어, 일상으로 돌아가는 날이 빨리 왔으면 좋겠고, 제 영상을 보시고 고민하고 계신 분이 있다면 어, 뭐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되지 않을까. 물론 뭐 기저질환이나 뭐 나이가 좀 있으신 분들은 좀 불안하신 것도 없잖아요. 저도 불안했으니까요. 예. 근데 맞고 나니까 마음이 편안합니다. 그래서 어, 그 백신 맞으면 인센티브도 있다고 하니까 빨리 맞으셨으면 좋겠고, 코로나 속에서 여러분들 건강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 짧게 에, 백신 그 후기를 남겼습니다. 예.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십시오. 고맙습니다.